여러분, 안녕하세요. 손빈아, 삼십삼 년의 기다림과 그가 이룬 꿈. 그 꿈이 무엇인지 바로 자기 집을 갖는 것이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집을 구입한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말하는 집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을 넘어서 그동안 어려움을 견디며 쌓아온 가족에 대한 사랑과 꿈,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한 힘겨운 여정의 결실이기 때문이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거둔 성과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졌다. 그의 트로트 실력과 그가 보인 진지한 모습은 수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이번 발표에서 더 중요한 점은 그가 집을 샀다는 사실 그 자체보다 그가 이를 통해 이루고자 했던 더 큰 꿈을 이루었기 때문이다. 바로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는 안정된 삶을 제공하고자 했던 그의 깊은 바람이 드디어 실현된 것이다. 이 글에서는 손빈아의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을 돌아보며 그가 겪었던 고난과 그가 이루어낸 성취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려 한다. 그가 어떤 길을 걸어왔고 어떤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살펴보자. 손빈아가 이룬 꿈은 결코 쉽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는 가정 형편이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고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자아를 찾기까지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했다. 그에게 있어 집은 단순한 물리적 공간을 넘어서 가족과 함께하는 평화롭고 안정된 삶의 상징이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집을 갖는 것에 대한 강한 열망을 품고 있었다. 그의 가족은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고 손빈아는 그가 자라면서 항상 집안 형편을 걱정해야 했다. 부모님은 그에게 많은 사랑을 주었지만 물질적으로 큰 지원을 받기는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렇지만 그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꿈을 놓지 않았다. 나는 꼭 집을 사서 부모님께 더 나은 삶을 선물하고 싶다. 는 그의 마음은 언제나 그의 삶의 중심에 있었다. 어린 시절의 어려움 속에서도 손빈아는 음악에 대한 사랑을 잃지 않았다. 그는 언제나 노래를 부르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자 했다. 그에게 있어 노래는 자신이 힘든 현실을 벗어나게 해주는 탈출구였고, 동시에 사람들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었다. 손빈아가 본격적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면서부터였다. 그는 그동안의 고난과 어려움을 무대 위에서 표현하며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미스터트롯 삼은 손빈아에게 단순히 음악적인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 것이 아니라 그가 꿈꾸어온 안정된 삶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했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 출연하기 전까지 손빈아는 대중에게 그리 많이 알려지지 않은 가수였다. 그러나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의 노래는 점점 많은 사람들의 귀에 들리기 시작했고 팬들 또한 그의 진지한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목소리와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인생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의 의미를 전달했다. 손빈아는 프로그램에서 자신을 보여주고 자신이 겪은 인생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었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서 얻은 인지도와 성공은 그가 꿈꾸었던 안정된 삶을 위한 발판이 되었다. 그가 꿈꾸어온 자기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그 여유는 그가 정말로 원했던 삶의 시작을 의미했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삼에서의 경험을 통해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그 기회를 통해 그는 드디어 자신의 꿈을 실현할 수 있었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삼를 마친 후 드디어 그가 꿈꾸어왔던 집을 마련했다. 미스터트롯 삼 끝나고 드디어 집을 샀어요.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라는 그의 발표는 단순히 집을 구입한 사실을 넘어서 그가 수년간 쌓아온 꿈과 열망이 결실을 맺은 중요한 순간을 의미한다. 손빈아가 집을 샀다는 사실은 그가 물질적인 성공을 거둔 것을 넘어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만들겠다는 그의 의지와 결단력을 대변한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집을 이제서야 살 수 있게 됐다. 그동안 힘든 시절을 함께 이겨낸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그동안의 고마움을 조금이라도 갚고 싶다 라고 말했다. 그의 말 속에는 그동안 겪어온 어려움과 가족에 대한 애정이 묻어났다. 손빈아에게 집을 마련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갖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안정된 삶을 영위하고 그동안의 고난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의 의미가 담겨 있다. 손빈아가 아빠랑 같이 살 거예요 라고 발표한 부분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가 아버지와 함께 살기로 결심한 이유는 단순히 집을 구입한 후 함께 살겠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아버지와 함께 할 수 없었던 시간들을 보상하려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다. 손빈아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지 못했다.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 아버지와 함께 지내는 것이 어려웠던 상황에서 그가 성인이 되어 이제는 자신이 아버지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고 싶다는 생각을 품게 되었다.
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그동안 아버지가 겪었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다는 다짐은 손빈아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그는 자신의 꿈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그 꿈이 아버지와의 삶을 향한 바람과 결합되었음을 밝혔다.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면 그동안의 고생을 조금이라도 보상할 수 있을 것 같다. 는 그의 말에서 가족에 대한 사랑과 감사가 묻어났다. 손빈아에게 있어 아버지와의 삶은 더 이상 꿈이 아니라 이제는 현실로 다가온 것이다. 손빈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서 모든 이들에게 큰 교훈을 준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꿈을 이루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다. 그는 결코 쉽게 성공을 이룬 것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빈아의 성공을 단순히 그가 운이 좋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의 성공은 수많은 노력과 고난의 결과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 손빈아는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도 꿈을 잃지 않았다. 그는 언제나 더 나은 삶을 꿈꾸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다. 그가 겪었던 모든 어려움은 결국 오늘날 그가 이룬 성취를 가능하게 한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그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갔고 결국 꿈을 이룬 것이다. 손빈아는 또한 그가 얻은 성공을 가족과 함께 나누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가 아빠와 함께 살 거예요 라고 말한 순간 우리는 단순히 물질적인 성취를 넘어서 가족을 위한 그의 사랑과 헌신을 느낄 수 있었다. 손빈아는 물질적인 성공을 이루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 성공을 가족과 나누는 것이 진정한 의미라고 생각한다. 그는 그 누구보다도 가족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손빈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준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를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었으며 그 꿈을 가족과 함께 나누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라 우리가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끈질기게 노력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전달한다. 그의 꿈을 향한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손빈아는 이제 아버지와 함께하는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음악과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며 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도전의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꿈을 이루기 위한 불굴의 의지와 사랑의 힘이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로 남을 것이다.